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삼성 SM5 노바입니다. 2.0이고 등급은 RE 등급. 판매 가격은 440만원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5년 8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 주행거리 13만 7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에 SM5 노바 차량 2000cc고요. 등급은 RE 등급. 앞좌석 시트, 메모리 시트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 시트는 자, 이렇게 꼬냑 시트로 깨끗하게 지금 잘 사용을 했습니다. 2열 시트, 핸들, 블루투스 있고, 주행거리 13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앞쪽 대시보드 상태도 양호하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미션은 오토 차량에 CD 기능 되고요. 이렇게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 이렇게 차선 이탈 기능이 있고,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 2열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엔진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5년 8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13만 7천 킬로 주행했고요. 침수, 화재, 영업 이력 없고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은 운전석 앞 펜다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삼성 SM5 노바 2.0 RE 등급 차량입니다. 판매가격 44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중고차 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